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어, 징그러워.
손이 너무 많아요.
안녕하세요. 아, 이 어색해. 아! 아, 와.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순서를
이거 다 나가! 어, 의논을 마쳤고, 어, 지금 바로 카메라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할래요.
나오네.
아, 쌤 미워요.
자, 몰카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박수! 자, 하나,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어, 징그러워. 야, 소리 너무 많아. 징그러워. 다시. 야, 너무 징그럽네.
아, 그럼 선생님만
아,
네, 잠깐만, 저 턱살이 보여요.
손 흔들어요. 선생님만 손.
아, 그냥 해보자, 해보자. 그냥, 그냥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다시. 하나, 하나, 둘, 셋.
안 돼요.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만 하세요.
아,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아, 진짜 어색해. 아! 다시, 다시. 어, 어, 중간중간 넣어야지.
아, 목 아파.
이거 웃긴데.
저 손으로 넣어 나와야 돼요.
자, 어, 내가 너 머리 잡수. 자, 다시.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어, 임호쌤 티비. <laughs> 어, 임호쌤 티비의 이모입니다. 자, 오늘은, 어, 자, 이렇게 방송으로 나오게 된 게, 제가 직접 나오게 된 게 처음인데, 오늘은 몰래카메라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아, 와! 자, 몰카 대상은 우리 방송부에 약 일 년 팔 개월 동안 열심히 방송부를 한 임영채, 육 학년 몇 반이지?
이반.
어, 육 학년 이 반에 임영채 학생을 대상으로 어, 찍으려고 하는데, 어, 오늘 아침에 제가 카톡을 봤는데 영채가 어, 생일인 거예요. 생일이어서 아, 생일 겸 몰래카메라 한번 해보도록 하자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영채 엄마, 엄마 아이디어였어요. 그래서 어, 생일은 이미 지나갔고 어, 그래도 좀 아쉬워서 몰래카메라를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저 옆에 왜 다 얼어 있어? 얼어 있어. 야, 예. 어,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오늘 저희가 이제 방송부, 어, 지금 사 학년 애들 내년에 할 친구들 면접이 있거든요. 그래서 면접 준비를 두 시 사십오 분까지 끝내기로 했어요. 근데, 어, 이 친구가, 자경이, 어, 이 친구가 나중에 절대반지라 영상을 보시면 이 친구 주인공으로 나옵니다. 자, 이 친구가, 어, 한 오 분 정도 지각을 할 거예요. 지각을 해서, 어, 제가 애들 방송부 친구들을 이제 집합을 시켜서, 집합을 시켜서 혼내는 장면에서 이제 자경이가 저한테 아, 선생님 이거 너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하면서 뛰쳐나가고, 뛰쳐나가고 나머지 친구들도 이제 자경이에 따라서, 어, 뛰쳐나가는 상황을 제가 만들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어, 나오시면 다 나가! 이런 식으로 소리를, 어, 제가 칠 겁니다. 이러면 자경이가 먼저 나가고 그 다음에 친구들 먼저 나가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과연 영채가 나가는가 안 나가는가, 어, 과연, 과연 그 군중 심리에 혹하는가 안 하는가 한번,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연습해볼까? 자, 연기, 연기 한번 연습.
네.
저는 시선에서 나와요.
자, 연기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임호쌤 티비 시선 주인공이에요.
어쩌라고요?
어, 어. 아, 나가는 연습 한번 해보자. 나가는 연습. 아, 유자경. 뭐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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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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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 연기 한번 해보자. 아, 아, 유자경, 뭐, 뭐하냐.
자기야 머리 뭐 모르는데요? 안정하지. 아, 이게 안 돼요.
야, 우리 방송부 지금 애들 다 기다리고 있잖아. 지금 열두 명인데 오 분이면 어, 십이 곱하기 오에서 육십 분이야. 어?
기적의 기사법.
한 시간, 한 시간을 지금 손해를 봤다고. 어? 웃어. 웃어. 아, 웃으면 안 돼. 진짜 웃으면 안 돼.
아니 근데 쌤이 근데 기적의 기사법
아.
너무하잖아요.
너무하잖아요.
아, 일로 와. 아, 아, 예, 알겠어. 아, 알겠어, 알겠어.
나
알겠어, 알겠어. 아, 제대로 할게. 아. 야.
근데 그 순서를 네, 네 나갈게요.
이럴 거면 다 나가. 이럴 거면 다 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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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지하게, 표정 진지하게. 아, 이거 망하면, 한 사람은 이래도 망하면 안 돼. 자, 진지하게. 그 다음 영채가 무감각해서 이러고 다 속을 거란 말이야. 어, 조금만, 조금 이렇게 해도, 어, 어, 선생님. 이러면서 이렇게 속을 거란 말이야. 백방 속아.
안 속으면 안 속으면
백방 속아. 어, 이런 애들 눈치 빨라서 쟤 눈치채는데 영채는 속는단 말이야. 어, 이거 뭐지? 이렇게 한단 말이야. 다시, 다시.
어, 머리 자르셨네요.
자, 간다. 자, 갑니다. 아, 이럴 거면 그만하자. 다 나가라. 다 나가. 다 나가! 나가라. 아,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아, 이 친구는 어, 뮤지컬 배우 출신입니다. 뮤지컬 배우. 어, 아역 배우 출신. 아역 배우 출신. 어,
저는 영재원 출신이에요.
어, 자, 그래서 자, 열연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 공부 잘해요.
특별한 친구들을 모아놨나 봐요.
열연. 열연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그래서 좀 선생님한테 되게 아쉬운 거를 말하고, 아쉬운 거를, 아쉬운 거를 얘기를 하고, 한 명씩 조심스럽게 나가. 그러니까 우르르 나가버리면 영채도 같이 나가지. 그게 아니라 좀 고민할 상황 만들고 한 사람씩 얘기를 하고 나가. 그럼 영채도 한 사람, 영채도 자기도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선생님.
네, 됐죠? 이해됐지? 자, 그러면 여기까지 어, 의논을 마쳤고 어, 지금 바로 카메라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 세팅 하세요.
밟아주세요.
하세요. 하세요. 카메라 세팅.
몇 개라고. 자, 자, 자. 야, 쌤 폰 바꿨다 이거.
머리에 내리치기 전에 잡아라.
야, 쌤 폰 바꿨다 이거.
준비. 아, 좀.
발사.
아, 치마 쪽팔려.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야, 쌤 폰 바꿨다. 응, 알고
이거 이거 그거 촬영 촬영
지금 얘들 촬영할 거거든?
이.
어. 얘들 지금 촬영할 거야.
네.
어.
우와.
어, 영채 일로 와봐.
조심해.
여기 봐봐.
네?
아, 내가 할래요.
어, 초은이가 카메라 오늘 찍기로 했어. 어, 초은이가 카메라 계속 관리하면 돼.
네. 나이스.
아, 근데 왜 안 오냐 애들이?
임영채 나 한 번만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임영채!
나이랑 예슬이.
임영채!
나희, 예슬이. 세 명 안 왔잖아.
어우 정말.
세 명.
어떡해.
제일 무서운 선배라고 해놨어요 지금.
어?
<laughs> 제일 무서운 선배.
제일 나쁜 선생님이라 해놨어요. 제일 나쁜 선생님.
제일 제일 무섭고 못생긴 선배. 각인 시켜놨어요 지금.
엄청나게 못생긴.
오케이 오케이.
아, 임영채 왜 저래?
요새 왜 이렇게 오늘 흥분했는데? 왜래? 이게 다 써? 이게 다 써. 이거 먼저 모자 벗고. 어이. 몇 분이고? 몇 시야 지금? 오십 분이야? 오십 분 넘었지? 지금 얘들 지금 보이냐? 저기 봐봐. 저기. 웃어? 아니 이거 몇, 몇 날 며칠 전부터 얘기를 했는데 너네 뭐하냐? 지금 이십 분에 늦었잖아. 이십 분. 이십 분 넘게 늦었잖아. 자경아. 어? 어? 아, 여기서. 일로 와. 육 학년 여기서 봐. 육 학년들아. 어? 어쩔래? 어? 쟤들 보고 너네 보고 또 똑같이 배울 거 아니야. 이럴 거면 다 때려치워라. 다 때려치워. 방송하지 마. 나 혼자 할 거야. 유자경, 나가.
네.
어, 그럴 거면 나가라. 어.
네.
예, 했는데 너무 선생님이 너무 힘들고 너무 힘들게 해서 안 되겠다 하면 한마디 얘기하고 나가. 나가. 지금 자기 나갔거든. 나갔어. 나가.
죄송합니다. 저는 다 먹다가 점심시간 여섯 시까지.
뭐라고?
아니, 저는 다 먹다고 점심시간 여섯 시까지다 했는데.
저는 새로 들어왔는데 선생님이 알려주신 것도 없으면서.
선생님이 이렇게 말하실 때 저는 너무 부럽습니다.
아, 와, 임영채 실망이다.
아, 아, 나가네, 이거를.
어, 진짜 여기 있는
이걸 나가네.
우와.
이걸 나가버려.
아, 근데 나가요. 아, 진짜. 아니, 처음에 영재 선배 생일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와, 임영채 실망이다 진짜. 죄송합니다. 그래서 나갔어.
죄송.
와.
아니, 나가는데 어떡해.
네, 면접해야 되지 않을까요? 왜냐 기다리고 있는데.
임영채!
아, 야, 영, 임영채, 영채야.
야, 임영채!
자, 몰카 당한 소감 어때요?
아, 쌤 미워요. 아.
자, 너를 위해서 우리 모두가 준비했어요. 점심시간에 모여서. 어? 우리 모두가.
그래서 아까 네가 점심시간에 와서 연습했냐 그 말이었어?
쟤 뭐야?
아니 아까 애들이
와, 근데 영채야 너무 실망인데? 아니, 어떻게 나갈 수가 있어. 아, 근데 마지막까지 살아남았어. 마지막까지 있었어. 근데 이 마음속 고민, 마음속 고민했지. 나갈까 말까 고민했지. 아, 얘들 나가는데 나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려나? <laughs> 마지막에
아니 조청이 자꾸 재촉하는 거예요. 야, 나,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이러고 나가. 아.
마지막에 마지막에 죄송합니다.
아니 어떡해요. 아니 얘는 또 갑자기 나가다가 쌤 이럴 때 너무 무서워요 이러고 나가는데 또 뭐라고 해요?
아니, 얘는.
무섭고 이러고 나가지.
아, 실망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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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서 이러고
영채야 실망이다. 너 이제 방송부 남은 방송부 생활 이제 힘들어질 거다 이제.
아니. 아니, 저기 서 있었는데 나정수 보니까 나정수가 웃고 있는 거야.
아, 아,
아니 그래 뭔가 이상했어요.
아, 나,
아니 쌤이 쌤이 자꾸 얘기하다가 이러는 거예요.
아이.
자꾸
근데 얘기하다가 아까 뒤돌아보고 있었죠 계속.
나빠요.
자, 몰카, 자, 몰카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쌤 나빠요.
박수. 자, 저희들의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아, 쌤 미워요. 아, 쌤 미워요. 아, 쌤 미워요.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